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쌍용 티볼리는 쌍용의 기둥 역할을 하던 차량인데요. 트랙스와 큐엠쓰리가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밭에 거름 정도만 쳐놨다면 이 티볼리가 씨앗도 심고 물도 주고 열심히 키우기도 했습니다. 물론 코나랑 셀토스한테 호로록 다 뺏겨버리긴 했지만 아무튼 이 차량은 솔직히 말하면 많이 엉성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출력과 주행질감, 옵션, 안정성이 대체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상품성 하나만 생각하면 만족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 티볼리를 구매하시는 분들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방금 설명한 스펙들을 별로 신경 안 쓰고 상당히 매력적인 디자인을 보실 텐데요. 개인적으로 여성 지인들이 티볼리 살 건데 어때? 라고 항상 물어봐서 귀에 딱지가 생길 정도입니다. 그리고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엑스엠쓰리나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반급 위 차량을 제외한 코나, 트랙스 같은 친구들과 견주었을 때 훨씬 여유로운 실내가 큰 장점이죠. 일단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중요한 적재 공간이 최고 넓기도 하고요. 그리고 티볼리 에어라는 long body 모델도 있는데 차량 높이가 약 오 센티미터, 길이가 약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지기 때문에 이 차량을 고려하는 연령대가 선호하는 차박에 있어서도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안 그래도 개판인 운동 성능이 더 안 좋아지긴 하지만요. 진짜 운전해보면 누가 바지가랑이 잡은 상태로 뛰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그래도 한 번의 업데이트가 된 티볼리 아머 모델을 추천드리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더욱 깔끔해졌을 뿐더러 초기 모델들이 가지고 있던 고질병들도 대부분 해결이 됐다는 점도 있죠. 그리고 이제 엔진을 선택해야 하는데 소음과 진동, 수리비가 걱정스러울 수 있지만 자신이 정말 일 년에 이, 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다면 유류비적인 메리트가 있는 디젤 엔진, 관리도 편하고 모든 면에서 무난한 가솔린 엔진이 있습니다. 일단 두 엔진 모두 차량의 구성은 크게 차이나지 않으니 이 부분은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며, 그 다음 등급을 알아보자면 크게 기본 등급 티엑스, 기본적인 디자인 구성들과 일열 열선, 인조 가죽 시트, 열선 가죽 핸들, 스마트 키, 크루즈 컨트롤 같은 핵심 옵션들이 추가된 중간 등급 브이엑스, 좀 더 외형에 신경 쓴 엘엑스 등급이 있고 번외로 기어 에디션이라는 등급이 있는데 중간 등급 브이엑스의 외형과 내장을 꾸며준 옵션들과 일열 통풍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같은 옵션들이 추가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브이엑스 등급과 기어 에디션은 대략 백만 원 정도 차이나기 때문에 본인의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고, 이 등급들도 처음 차량을 구매할 때 추가로 선택할 수 있었던 옵션들이 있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리는 추가 옵션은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라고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같은 안전 옵션들이 모여있는 패키지인데 무조건 안전을 위해 들어간 차량을 고르셔야 하며 어플이나 사이트 옵션 필터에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을 선택하시면 들어간 차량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가격은 대략 십칠 년식 육만 킬로미터 이하 브이엑스 등급이 천삼백만 원, 기어 에디션이 천사백만 원 정도네요. 가솔린과 디젤은 가격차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